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맞춤 건강 도우미 건강 맞춤입니다. 여러분, 매일 먹는 토마토가 건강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 알고 계신가요? 잘 먹으면 보약. 하지만 잘못 먹으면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토마토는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한 건강식품이지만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건강 효과가 달라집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토마토의 강력한 효능 7가지, 건강하게 먹는 법 7가지, 그리고 같이 먹으면 독이 되는 음식 7가지 뿐만 아니라 토마토의 가장 좋은 섭취 시기, 보관법, 그리고 최상의 토마토를 고르는 방법까지 속속들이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끝날 때쯤이면 토마토를 먹는 습관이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토마토의 효능 7가지. 1. 강력한 항산화 효과. 노화를 늦추는 자연 방패. 토마토에는 라이코펜이 다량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성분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하여 체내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세포 손상을 방지하여 노화를 늦추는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햇볕에 오래 노출된 피부를 보호하고 피부 탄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2. 심혈관 건강 개선. 심장을 지키는 자연 영양제. 라이코펜과 칼륨이 풍부하여 혈압을 낮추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만들어줍니다. 콜레스테롤 수치를 조절하고 동맥경화 및 심장질환 예방에 탁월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3. 면역력 강화. 감기부터 암 예방까지. 토마토에는 비타민C와 플라보노이드가 풍부해 면역력을 높이고 각종 세균과 바이러스로부터 몸을 보호합니다. 꾸준히 섭취하면 감기는 물론 면역력 저하로 생기는 질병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4. 피부 건강 증진. 자연 속 천연 화장품. 토마토 속 베타카로틴과 비타민 A는 피부 재생을 돕고 주름과 기미를 예방하는 역할을 합니다. 자외선으로 인한 피부 손상을 막아 여름철 피부 보호에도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 5. 소화 기능 개선. 장을 깨끗하게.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장 운동을 촉진하고 변비를 예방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특히 장내 유익균을 증식시키는 효과가 있어 소화 기능 개선과 장 건강 유지에 필수적인 식품입니다. 6. 다이어트 및 체중 조절. 저칼로리 슈퍼푸드. 토마토는 칼로리가 낮고 수분 함량이 높아 포만감을 주면서도 체중 관리에 도움을 줍니다. 식전에 섭취하면 과식 방지에도 효과적입니다. 7. 항암 효과. 암 예방의 필수 아이템. 라이코펜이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으며 특히 전립선암, 유방암, 위암 예방에 뛰어난 효과를 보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익힌 토마토는 생토마토보다 항암 효과가 더욱 뛰어나다고 합니다. 토마토 건강하게 먹는 법 7가지. 1. 올리브오일과 함께 먹기. 토마토에 함유된 라이코펜은 지용성이므로 지방과 함께 섭취하면 체내 흡수율이 높아집니다. 섭취 방법. 토마토를 슬라이스한 후 올리브오일과 함께 샐러드로 먹거나 올리브오일에 살짝 볶아 먹으면 더욱 좋습니다. 기대 효과. 항산화 효과 증대, 피부 건강 개선, 심혈관 질환 예방. 2. 익혀서 먹기. 생토마토보다 익힌 토마토에서 라이코펜의 흡수율이 최대 4배 증가합니다. 섭취 방법. 스튜, 파스타 소스, 토마토 수프 등으로 활용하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기대 효과. 암 예방 효과 증대, 소화 흡수율 증가. 3. 토마토 주스로 마시기. 토마토를 갈아 마시면 비타민과 미네랄을 손쉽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섭취 방법. 신선한 토마토를 믹서에 갈아 천연 토마토 주스로 마시되 설탕을 첨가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기대 효과. 체내 해독, 장 건강 개선, 피로 회복. 4. 발사믹 식초와 곁들여 먹기. 발사믹 식초는 토마토와 함께 섭취했을 때 소화 촉진 및 혈당 조절에 도움을 줍니다. 섭취 방법. 토마토 슬라이스 위에 발사믹 식초를 뿌려 샐러드로 즐기기. 기대 효과. 소화 촉진, 혈당 조절, 면역력 강화. 5. 치즈와 함께 먹기. 토마토와 치즈를 함께 먹으면 칼슘과 단백질 섭취가 보완됩니다. 섭취 방법. 모짜렐라 치즈와 토마토를 곁들여 카프레제 샐러드로 먹거나 피자 토핑으로 활용하면 좋습니다. 기대 효과. 뼈 건강 증진, 영양소 균형 유지. 6. 생으로 먹기. 생토마토를 그대로 먹으면 비타민과 미네랄을 온전히 섭취할 수 있습니다. 섭취 방법. 신선한 토마토를 그대로 섭취하거나 과일처럼 썰어 먹기. 기대 효과. 다이어트 효과, 비타민 보충, 피부 건강 유지. 7. 토마토 수프로 섭취. 따뜻한 수프로 섭취하면 소화의 부담을 줄이고 라이코펜 흡수율을 높일 수 있습니다. 섭취 방법. 토마토를 끓여 따뜻한 수프로 만들어 섭취. 기대 효과. 위 건강 보호, 영양소 흡수율 증가, 면역력 증진. 토마토의 가장 좋은 섭취 시기와 보관법, 그리고 토마토 고르는 방법. 1. 토마토의 가장 좋은 섭취 시기. 토마토는 6월에서 9월이 가장 맛과 영양이 풍부한 시기입니다. 이 시기에 토마토는 햇볕을 많이 받아 라이코펜과 비타민C 함량이 최고조에 달합니다.
여름철 햇볕을 많이 받은 토마토일수록 색이 짙고 당도가 높으며 영양소가 풍부합니다. 겨울철 토마토는 하우스 재배로 인해 맛과 영양이 다소 부족할 수 있으며 가능하면 제철 토마토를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2. 토마토 보관법. 신선하게 유지하는 비결. 실온 보관. 완전히 익지 않은 토마토는 직사광선을 피해 서늘한 곳에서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냉장고에 넣으면 익는 과정이 멈추어 풍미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 냉장 보관. 이미 익은 토마토는 신선도를 유지하기 위해 10도 이하의 냉장 보관이 적절합니다. 단, 장기간 보관 시 냉장고의 건조함 때문에 맛이 떨어질 수 있으므로 최대 5일에서 7일 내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냉동 보관. 토마토를 오래 보관하고 싶다면 껍질을 벗긴 후 냉동 보관하면 됩니다. 냉동 토마토는 요리에 활용하면 신선한 맛을 유지하면서도 보관 기간을 연장할 수 있습니다. 절여서 보관. 토마토를 올리브 오일에 절이거나 드라이 토마토로 가공하면 장기 보관이 가능하며 맛과 영양소도 더욱 풍부해집니다. 3. 최상의 토마토를 고르는 방법. 색이 짙고 선명한 것. 라이코펜 함량이 높은 토마토는 짙은 붉은색을 띱니다. 연한 색을 띠는 토마토는 덜 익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모양이 둥글고 균일한 것. 균일한 모양의 토마토가 가장 맛이 좋고 육즙이 풍부합니다. 무게감이 있는 것. 크기에 비해 묵직한 토마토일수록 수분과 영양소가 풍부합니다. 표면이 매끈하고 흠집이 없는 것. 갈라지거나 상처가 있는 토마토는 저장성이 떨어지고 신선도가 낮을 가능성이 큽니다. 꼭지가 신선한 것. 꼭지가 신선하고 푸른색을 띠고 있는 것이 가장 신선한 토마토입니다. 같이 먹으면 독이 되는 음식 7가지. 1. 설탕. 토마토와 설탕을 함께 먹으면 위산 분비가 증가해 속쓰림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대체 추천. 천연 벌꿀이나 바나나와 함께 섭취. 2. 감자. 감자와 토마토를 함께 먹으면 소화불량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대체 추천. 감자 대신 고구마와 함께 섭취. 3. 오이. 오이의 효소가 토마토의 비타민C를 파괴할 수 있습니다. 대체 추천. 브로콜리나 파프리카와 함께 섭취. 4. 술. 토마토 속 산 성분이 술과 만나면 위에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
대체 추천. 물이나 허브티와 함께 섭취. 5. 탄산음료. 탄산음료와 함께 섭취하면 위산이 증가하여 속이 불편할 수 있습니다. 대체 추천. 신선한 과일 주스나 물과 함께 섭취. 6. 초콜릿. 초콜릿과 토마토를 함께 먹으면 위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대체 추천. 견과류나 요거트와 함께 섭취. 7. 우유. 우유와 토마토를 함께 먹으면 위산과 반응하여 소화가 어렵고 복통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대체 추천. 두유나 요거트와 함께 섭취. 여러분, 지금까지 토마토의 효능과 건강하게 먹는 법, 그리고 같이 먹으면 독이 되는 음식까지 모두 알아봤습니다. 이제 토마토를 먹는 습관이 달라졌나요? 잘못된 섭취 습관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건강을 더 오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지금 생각나는 사람이 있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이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관리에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과 궁금한 점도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놀라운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